안녕하세요. 산골자유농부입니다. 네, 오늘은요, 아직 저희가 월동 포장은 안 합니다. 월동 포장은 지금 아직은 하는 데가 없을 거예요. 그런데 12월 달에, 11월 말이나 12월 달에, 12월 초에 월동, 이제 완전 월동이 들어갑니다. 완전 월동. 완전 월동 들어가는데, 이제 미리서 제가 완전 월동 들어갈 때 월동 포장하는 방법을 여러분 한번 보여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미리 보여드려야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될 것 같아서 미리 영상을 보여드립니다. 네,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제 저희는 여기다가 보온덮개 아직 이렇게 안 덮어줬습니다. 개포 위에다가 이렇게 덮어줘야 되는데 저희는 아직도 좀 춥게 기르는 편이라서 아직도 안 덮었습니다. 이제 내일 모레 덮어놨다가 좀 시원하게 해줬다가 내일 모레 덮었다가 이제 월동 들어가야죠. 자, 월동 들어갈 때는요, 저희는 이쪽으로 벌을 이쪽으로 옮겨 가지고 월동 들어갑니다. 자, 월동 들어갈 때는요, 벌을 이쪽으로, 소문은 이쪽 앞에 있습니다. 앞쪽에. 제가 지금 소문 뒤에 서서 있습니다. 이렇게 옮겨 놓고요. 자, 양식은 꽉 찼고, 함정을 털어야 되는데, 꽉 찼네. 털을 벌이 없네. 축소를 시킬 수 있으면 축소를 시켜야 되는데요. 이거는 벌이 너무 많습니다. 이걸 축소시킬까? 한 장 이걸 털어야 되겠네요. 요걸 한 장 털어내겠습니다. 넉 장으로 월동 내야 되겠습니다. 지난번에 한 장 줄였는 건데, 네, 요걸 한 장 빼겠습니다. 빼고 월동을 하겠습니다. 추워요. 네, 월동 들어가기 전에는 최대한 축소시켜 가지고 월동을 들어가야 됩니다.
최대한 축소를 시켜서 월동 들어가야 됩니다. 최대한 축소시켜야 됩니다. 자, 이런 것도 다 이제 월동 들어갈 때는 프로폴리스망도 떼내야 됩니다. 이쪽으로 벌을 월동 들어갈 때는 저희는 월동 들어가 여름에는 이쪽에 놔뒀습니다. 그건 뭐 어느 쪽에 키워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월동 들어갈 때는 이렇게 싸놓는 게 좋습니다. 자, 격리판이 이제 요거도 보온판이 될 수 있으니까 이쪽으로 집어넣고요. 보온판은 또 하나 여기다가 이쪽에다 대고요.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라, 안쪽으로. 예, 저 안쪽으로. 미리 해놨어야 되는데 제가 미리 안 해놨습니다. 자, 미리 이쪽으로 몰아놨어야 되는데 이제 들어갑니다. 벌들이 해주고요. 벌들이 이쪽으로 들어가죠. 그러면 비닐을 버리는데 이렇게 좀 놓고요. 덮어 놓고요. 그 다음에 얘를 아예 밑에까지 싸야 됩니다. 밑에까지 집어넣어서, 이 밑에까지 집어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집어넣고 딱 꽉 싸줘야 됩니다. 예. 이렇게요. 이렇게 꽉 싸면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월동 들어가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월동을, 예, 요거를 하나 위에다가 더 덮어도 됩니다. 보온 덮개를, 아이고, 오늘 바람이 부네요. 보온 덮개를 하나 더 덮어도 됩니다. 이 밑에까지 보온 덮개를 완전히 긴 걸, 보온 덮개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는데 긴 걸 가지고 완전히 밑에까지 내리고요. 이렇게 덮어 내리고요. 그리고 이 위에 하나 더 덮어도 됩니다. 날씨가 아주 추우면 하나 더 덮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싸놓으면 되고요. 꽁꽁 싸놓는 거니까, 예, 이렇게 싸면 됩니다.
이렇게 월동을 들어가면 됩니다. 저희는 다른 사람보다 오히려 그렇게 너무 심하게 저희는 보온을 안 합니다. 요 정도만 합니다. 저희 기준입니다. 이거는 저희 기준인데 이렇게 합니다. 자, 프로폴리스망 뺏기고요. 비닐을 벌린데 덮어주고, 그 다음에 보온 덮개를 완전히 왼쪽 밑에까지 바닥까지 내리고요. 완전히 쭉 내리고 이쪽 덮어주고, 그 위에 또 필요한 분은 한번 하나 더 덮어도 됩니다. 보온 덮개 적은 거요. 그리고 양쪽에 보온판 대고 격리판으로 이렇게 보온판 앞에다가 막고, 그리고 벌을 이쪽으로 모아놓고, 벌은 최대한 압축 축소를 시키고 난 다음에 내장벌로 이렇게, 지금 요게 저번에 6장 있던 벌 지금 한 장 더 줄여서 5장 해놨다가 내장벌로 지금 월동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월동 포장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이상입니다.